안녕하세요. 꽝스로또입니다. 예! 아우, 아, 내가 너무 침착하게 하니까 아, 시청자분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다시 밝게 해야 되겠습니다. 아니, 다른 방송들 좀 참조를 해보니까 어, 나처럼 밝게 한 사람 없는 것 같아서 차분하게 했더니 아, 우리 시청자님들은 너무 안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다시 밝게 갑니다. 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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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일본 대표 후나치 사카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먼저 천백이십오 회 오 등 당첨을 축하드립니다. 이번 주 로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주, 이번 도전이 성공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오늘이 특별한 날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로또의 열망과 결과를 만들어내서 일 등 당첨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로또가 여러분께 많은 행복, 행, 해, 행복과 즐거움을 선사하길 바랍니다. 죄송합니다. 로또에 참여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 오래도록 기억 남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행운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텐션 올려서 갑시다. 네. 자, 천백이십오 회 추천번호. 자, 요번에 삼수 나왔습니다. 육 번, 십사 번, 삼십삼 번. 삼수 나왔지만 기적적으로 오천 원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천백이십육 회 당첨번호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최고 추천번호는 전조번호죠. 육 번, 십사 번, 이십오 번, 삼십삼 번, 사십 번, 사십사 번입니다. 자, 추천번호 열일곱 개고요. 일 번, 이 번, 사 번, 팔 번, 십 번, 십일 번, 십사 번, 십칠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사 번, 이십구 번, 삼십오 번, 삼십칠 번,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사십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당첨번호, 비추천번호 총 사십이 개이고요. 자, 삼십 번, 삼십삼 번, 삼십사 번 빼고 다 포함이 됩니다. 예. 자, 넘어가서요. 과거 십 회였죠. 야, 예, 제가 이거 이 십 회 때문에 되게 고생했습니다. 아, 너무 제외수 많아요. 그래서 십 회를 하지 않습니다. 과거 십오 회 미출현 번호 제외수입니다. 오 번, 십팔 번, 이십칠 번, 이십구 번, 삼십칠 번, 삼십구 번. 요렇게 여섯 수만 제외를 하겠습니다. 넘어가세요. 자, 천백이십육 회 비추천 번호 분석입니다. 최고 추천 번호에서 한 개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요렇게 쭉 육 번, 십사 번, 이십오 번, 삼십삼 번, 사십 번, 사십사 번을 여섯 세트를 쭉 선택을 해주시고요. 자, 추천번호 네 개를 선택을 하시는데 마찬가지로 비추천입니다. 비추천.
비추천 제외입니다. 비추천 제외. 자, 일 번, 이 번, 사 번, 팔 번, 십 번, 십일 번, 십사 번, 십칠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사 번, 이십구 번, 삼십오 번, 삼십칠 번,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사십오 번을 네 개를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비추천 번호에서 한 개를 선택을 하시는데요. 최고 추천 번호, 추천 번호, 십오 회 미추천 번호는 비추천으로 파란색으로 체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남은 번호 삼 번, 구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오, 십육, 십구, 이십, 이십삼, 이십육, 이십팔, 삼십일, 삼십이, 삼십육, 삼십팔, 사십삼 중에 하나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천백이십육 회 일본 로또장인 당첨번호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 세트 삼, 육, 십일, 이십일, 이십구, 사십일. 이 세트 칠, 십, 십사, 이십이, 이십구, 삼십오. 삼 세트 팔, 십오, 십칠, 이십사, 이십오, 삼십칠. 사 세트 사, 십구, 이십사, 삼십삼, 삼십칠, 사십일. 오 세트 이, 이십일, 이십팔, 이십구, 사십, 사십이. 육 세트 일, 이십이, 삼십오, 삼십팔, 사십사, 사십오. 아, 파이팅 하자. 요번에 한번 가자. 항상 시청자, 시청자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크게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 자, 천백이십육 회 일본 로또 장인 여섯 세트 번호 알려드리고요. 자, 이번 주 한 주도 열심히 파이팅 해서 항상 좋은 일만 있고 항상 건강하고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꽝스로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예!